춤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까요? 네, 오늘 우리 저기 승주 씨 아주 예쁘죠? 하늘에서 뚝 떨어진 선녀가 내려온 것 같아요. 목이 길고, 어? 예, 그럼 우리 승주 씨 민요 춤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한국무용이요. 네, 잘하면 박수 좀 많이 보내주세요. 예, 부탁합니다. 노래 한 번.
네, 어르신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뵈는 것 같아요. 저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? 네, 항상 건강하시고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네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박수 한번 주세요. 아주 잘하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
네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